티미네 가족은 마카로니랍니다. 꼬슬꼬슬 머리카락 휘날리면서 오성식 영어마을 찾아왔어요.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대화 나눠볼까요?
마카로니 가족들의 이야기가 준비됩니다. 머리카락이 왜 하필이면 마카로니일까요? 그 좋은 머리카락 다 놔두고 말이죠. 재밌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저 책 겉표지에 보면은요, 그 마카로니 가족들이 이렇게 뭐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거 말이에요. 음, 제가 그 겉표지 만들 때 봤거든요. 진짜로 슈퍼마켓 가가지고 마카로니 사갖고 와가지고요. 그거 만든 겁니다. 그거. 그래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갖다 찰칵 찍은 거예요. 배고프면 뜯어 먹으세요. <laughs> 자, 마카로니 가족의 대화. 오늘은 어떤 대화가 연결이 될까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Hello.
Hi.
I am Timmy. What's your name?
My name is Hansol Park.
Nice to meet you, Hansol.
Nice to meet you too.
학교 운동장 소리가 나죠. 이 학교에서 어, 나누는 대화입니다. 이 티미하고 한솔이가 만나서 나누는 대화를 오늘 한번 엮어봤습니다. 자, 요걸 이해하려면 이제 여기에 나오는 단어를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음, 어떤 단어가 있는지 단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Hi.
Hi, 안녕? 그런 말이죠. 하루 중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인사말입니다. Hi, 안녕. 예, hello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Hello, hi 전부 다 같은 말입니다.
What?
What 하는 것은 무엇 이런 말이죠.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Look, mommy, look, what's this? 할 때 그 look, look, mommy, what's this 할 때 what, 무엇이라는 말입니다. 무엇, what.
Name.
Name 하는 것은 이름입니다. 이름을 name 이렇게 얘기를 해요. Name, name, name.
Name. Name. Name.
이름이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nice 하는 것은 좋은 그런 말이죠.
Nice.
좋은.
Nice.
Nice, 좋은.
Nice.
아, 참 좋다. It's nice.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Nice, 좋다라는 얘기고요. 그런 다음에 too, 또한 역시 그런 말입니다.
Two.
또한 역시 하는 말입니다. 자, 요거 리듬으로 한번 땀 한번 빼볼까요? 자, 여러분 팔을 걷어 붙이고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Hi, hi.
Hi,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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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ello와 비슷한 말. Hi, hi.
Hi, hi.
Hi. Hi.
Hi, hi.
What? What?
What, 무엇, 무엇을 영어로 what, what. 그러니까 what is your name 하면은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이런 말이 되지요. What, 무엇, what, 무엇.
What? What? What?
What? What?
What? What?
Name, name.
Name, 이름, 이름. What is your name? 너의 이름은 뭐니? What, 무엇, name, 이름, name, 이름, name, 이름, name, 이름.
Name, name.
Name. Name.
Name, name.
Nice, nice.
Nice, 좋은, 좋은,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Two, two.
Too, 또한, 역시, 또한, 역시. 영어로는 too, too.
Two, two.
Two. Two.
Two, two.
영어 재밌죠? 아, 땀나요. 자, 이렇게 해서 단어를 연습해 봤습니다. 이번에는요, 이제 어, 단어를 쭉 들었으니까 대화가 조금 들리는지도 모르겠어요. What's your name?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그런 말이거든요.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어, 정말요. 들어봐가지고 야, 이번에 내가 어쩌면 몇 마디 알아들을 수 있을는지도 몰라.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한번 다시 들어봅니다.
Hello.
Hi.
I am Timmy. What's your name?
My name is Hansol Park.
Nice to meet you, Hansol.
Nice to meet you too.